모나드 mainnet 이후 하락했지만 초기 투자자는 수익이 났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궁금해하는 질문 하나가 있습니다. 왜 모나드는 mainnet 출시 직후 떨어졌는데 정작 ICO 참여자들은 수익을 냈다고 할까? 이건 현재 코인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실제 데이터를 보면 흐름이 아주 뚜렷하게 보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1. 코인베이스 ICO로 시작된 기대감. 모나드는 코인베이스 토큰 세일 플랫폼에서 0.025달러의 판매가가 결정됐고 전체 공급의 7.5%인 75억 개가 세일로 배정됐습니다. 이때 책정된 FDV는 약 25억 달러였습니다. 세일 구조, 배분, lockup에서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는 전문가 분석에서도 적지 않게 다뤄졌습니다. 2. Mainnet 출시 직후 나타난 강한 초반 흐름. 11월 24일 mainnet이 출시되면서 여러 거래소에 동시 상장됐고 가격은 즉시 0.032에서 0.036달러 구간까지 상승했습니다. 이건 공모가 0.025달러와 비교하면 약 20에서 40% 프리미엄이 붙은 구간입니다. 또한 프리마켓에서는 0.045달러 근처까지 거래된 기록도 있습니다. 즉, 상장 후 초반에는 확실한 수익 구간이 존재했습니다. 3. 그런데 왜 곧바로 하락했을까? Mainnet 기대감이 해소되면서 초기 물량 일부가 시장에 나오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조정이 발생했습니다. 실제로 첫날 일부 거래 구간에서는 0.024달러대까지 내려간 기록도 있습니다. 이 내용은 코인데스크 등에서 보도된 실제 수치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입니다. 가격 조정이 나타났더라도 ICO 참여자는 이미 수익 구간을 경험했다는 사실입니다. 4. 이번 사례가 말해주는 것. 모나드 사례를 통해 확인되는 건 다음 세 가지 사실입니다. 초기 세일 참여자는 실제 수익 구간을 확보했다. Mainnet 출시 이후 하락은 초기 매도 물량 소화 과정에서 나온 가격 조정이다. 모든 ICO가 성공하는 것은 아니지만 성공한 경우 높은 수익을 기록하는 구조가 반복되고 있다. 이 세 부분은 모두 실제 가격 흐름과 세일 구조에서 나온 데이터입니다. 추가적인 세일 상세 구조, 배분표, lockup 일정, FDV 논쟁은 영상 하단 설명란의 분석 링크에서 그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5. 마무리. 이번 모나드 사례는 초기 단계에 참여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과가 얼마나 다르게 나오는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흐름입니다. 이 구조와 관련된 세부 자료와 추가 분석은 앞으로 영상에서 계속 이어질 예정이니 더 깊게 알고 싶다면 다음 편도 함께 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다음 상승 가능성이 있는 코인을 실제 데이터로 분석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